안녕하세요, 풍부입니다. 오늘은 1월 26일 목요일이고요. 지금 시간 6시 55분 좀 지나고 있고요. 기온은 영하 9도 정도 됩니다. 어제보다는 기온이 좀 많이 올랐어요. 여전히 좀 추운 날씨이긴 한데 어제는 영하 17도였던 걸 생각하면 기온이 많이 오른 걸 알 수 있습니다. 미세먼지, 초미세먼지도 좋아졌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낮 최고 기온은 한 영상 1도 정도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가 되네요. 지금 방금까지도 약간 눈발이 좀 이렇게 날렸었는데요. 지금은 좀 소강 상태인 것 같습니다. 눈이 쌓이진 않았네요. 보니까 일부 또 다른 지역, 좀 남부지방 쪽에는 또 눈이 내렸다고 하는데요. 제주도하고 남부지방 쪽에는 눈이 좀 많이 내렸다고 하네요. 이게 참 날씨가 재밌는 게, 일단은 이런 한파가 오는 이유가 기본적으로 지구온난화 때문에 그렇고요. 참 재밌죠. 참 이게 어떤 의미에서는 지구의 전반적인 환경과 관련한 위기 상황이기도 하고, 그러면서도 과학적으로 좀 밝혀내면은 왜 이런가에 대해서 그 이유가 좀 궁금해지기도 하고 납득이 되기도 하고 이런데요. 원래 북극의 찬 공기들, 아주 찬 공기들이 북극에 머물러 있었는데, 제트기류라고 하죠. 마치 이제 소용돌이 치는 거 비슷한 그런 기류가 북극의 찬 공기들을 원래 감싸 안고 다른 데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이렇게 에워싸는 역할을 하는데, 지구온난화의 영향을 받은 북극에서 온난화가 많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그 제트 기류가 찬 공기를 감싸고 있던 그 공기가 좀 세력이 약해지는 거예요. 지구온난화로 인해서. 그렇기 때문에 풀리는 거죠. 원래는 가둬놓고 있는 그 공기가 가두어져 있던 게 풀려서 마치 해방되듯이 남쪽으로 이제 밀고 내려오는 겁니다. 겨울철에 이제 주로 나타나는 현상이고요. 온난한데 왜 더 추워지느냐? 여름은 더 더워지고 겨울은 더 추워지고 이런 현상들이 이제 있는 겁니다. 한편으로 또 폭설도 최근에 좀 많이 발생하고 이러는데요. 이거는 또 중국의 이제 대륙성 고기압의 영향이라고 합니다. 북반구에서 고기압에 바람이 불어나가는 방향을 살펴보면 시계 방향이거든요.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하죠. 이 고기압이 중국 대륙에 머물러 있을 때는 한반도에 영향을 미치는 바람의 방향이 북쪽에서 남쪽으로, 즉 북풍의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되는데요. 그 얘기는 주로 이제 딱 그 한반도가 위치한 그 딱 형태를 딱 관찰을 하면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제 바람이 분다는 거죠. 북쪽으로부터 남쪽으로. 그래서 일부 지역에 이제 눈이 내리고 그러는데, 그때 이제 어떤 그 눈의 영향을 많이 받는 곳은, 그러니까 결국은 해안이에요. 해안가 서해에서 그런 수증기를 많이 머금고, 그러니까 결국은 재료가 있어야 되니까요. 서해를 지나치면서 그 공기가 눈을 만들어서 눈을 뿌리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북풍이 영향을 미칠 때 호남지방 또는 제주지방, 눈이 많이 내리고, 근데 이 고기압이 중국에서 발생한 대륙성 고기압이 점차점차 중위도 지방 편서풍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점점 또 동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죠. 그러는 중에 바람의 방향이 바뀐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원래는 북풍이던 바람의 방향이 점차 서풍으로, 서쪽에서 동쪽으로 부는 바람으로 바뀌어요. 그러면 이제 한반도는 전체적인 이런 대륙성 고기압에 이제 영향을 받는 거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최근에 이런 현상들이 많이 관찰이 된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일부 지방에서는 폭설이 좀 발생하는 지역도 있겠다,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. <clears throat> 알겠습니다.
오늘 살짝 날이 기온이 조금 오르긴 했는데 기온 올라봤자 영하 9도입니다. 습도도 살짝 좀 높은 편인 것 같아요. 뭔가 느낌상 습도가 좀 높아 보입니다. 그러니까 눈이 올 수도 있고요. 조만간에 일기예보 요즘에 보면은 눈이 예상된다는 그런 예보들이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날씨로 인한 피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대비를 좀 철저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첫 번째로서는 건강관리가 우선이겠죠. 몸 관리를 좀 잘해둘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 자, 평소에 운동하는 습관을 계속해서 좀 유지하는 게 중요하고요. 그렇다고 해서 야외에서 하는 운동을 너무 과도하게 또 하는 것도 조금은 삼가야 됩니다. 운동이란 게 한편으로는 되게 중독성이 있어가지고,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운동을 하던 사람들은 중간에 이제 단절 기간이 생기면 그거를 또 못 견뎌 하거든요. 계속해서 이어지는 거에 의미를 두는 그런 운동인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도 하나의 거꾸로 멘탈 관리가 필요한 부분입니다. 그냥 안 해도 된다. 며칠 쉬어도 된다. 다만 이제 환경이 또 허락할 때, 좀 좋아졌을 때, 그러니까 야외 활동 좋아하는 분들은 특히 등산 같은 거, 등산 매니아들 많잖아요. 근데 이렇게 혹한이 막 몰아닥치고 또 눈이 많이 내리고 이러면은 길 자체에 좀 다니는데 좀 무리가 있습니다. 그런 부분들은 잘 고려를 해가지고 최대한 안전하게 좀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제 주변에도 등산을 정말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.
거의 뭐 가을에는, 지난 가을에 말이죠, 매주 토요일마다 산행을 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요즘에 막 등산하고 이러면은 산마다, 한국은 워낙에 산지가 많잖아요. 국토의 70%가 산지로 이루어지는데 그만큼 산도 많고, 산에 가면은 우리 도시생활 하면서 보지 못한 그런 풍경들도 많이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그 올라가는 그 기분, 올라갔을 때 정상에 섰을 때 그 기분, 그 다양한 기분들, 그 시원한 그런 일종의 쾌감 같은 거를 많이 느낄 수가 있는데, 그런 면에서 등산이 어떤 의미인지 저도 잘은 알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조심해야죠. 산에는 산악구조대도 있지 않습니까? 그만큼 위험할 수 있다 라는 걸 좀 염두에 두면서, 등산뿐만이 아니죠. 예를 들어서 뭐 자전거라든지, 자전거도 마찬가지예요. 이게 항상 그런 겁니다. 좀 자신감이 생기면은 뭘 하다 보면 잘하게 되거든요. 근데 자신감이 생기면 거기서 사고가 발생할 확률이 오히려 저는 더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자전거 타다가 예전에 넘어져 본 적도 있고 그렇거든요. 그때 예전에 한 몇 년 전인데 자전거 타고 가다가 한 손으로 갑자기 자전거를 이렇게 움직이게 됐어요. 순간적으로. 그러니까 오른손은 다른 일을 하고 왼손으로 하다가 갑자기 자전거를 이렇게 좀 조작을 해야 되는데 그 동작 자체가 갑작스럽게 좀 낯설어지는 거예요. 순간적으로. 그러니까 계속 두 손으로 잡다가 한 손으로 갑자기 잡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넘어졌습니다. 그래서 와장창 엄청 좀 많이 다쳤었어요. 타박상이 심했죠. 막 피부가 좀 찢어지고 이랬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건 사실 날씨와는 또 관계가 없는 거긴 한데, 이런 추운 계절에 거꾸로 그런 사고를 당하게 되면 안 되니까 오히려 더 좀 안 좋은 상황으로 이렇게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예, 하여튼간 야외 활동, 야외 운동 이런 거 할 때는 조금 주의를 기울이면서, 웬만하면 좀 너무 추운 날 이럴 때는 또 한 번씩 이제 그냥 휴식을 취하면서 넘어간다, 약간 이런 마인드로 편안하게, 예, 특히 어르신들, 예, 평소에 약간 격한 그런 스포츠를 했다면 약간 좀, 예, 부드러운 스포츠를 또 경험을 해보는 것도 좋지 않나. 평소에 조깅을 했다면 약간 걷기로 바꾼다든지, 약간 그러니까 상황에 맞춰서 좀 이렇게 적절한 운동을 해 나가시기를 바라면서, 예, 오늘 걷는풍부 방송은 조금 빠르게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는 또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바이.